조선의 왕 정조, 현대의 정치인 이재명. 두 사람은 시대는 다르지만 놀라울 만큼 닮은 점이 있다. 둘 다 기득권의 거센 저항을 받았고 실제로 목숨까지 위협받았다. 하지만 도망치지 않고 개혁을 선택했다는 점에서 둘은 생존형 리더라는 공통된 정체성을 가진다. 정조는 노론 벽파의 끊임없는 견제와 암살 위협 속에서도 인재를 등용하고 제도를 바꿨다. 규장각을 만들어 실력 있는 인재를 직접 키우고 화성을 건설하며 조선의 새로운 비전을 제시했다. 그는 조용하지만 치밀하게 움직이는 전략가였다. 토론과 설득, 제도적 기반을 통해 기득권을 무너뜨렸다. 결국 그는 조선 후기의 르네상스를 이끌었다. 이재명 역시 수십 건의 고발과 수사, 정치적 제거 시도까지 당했다. 그럼에도 복지 정책, 기본소득 실험, 미래 산업 육성 등을 추진하며 변화를 멈추지 않았다. 그는 직설적이고 속도감 있는 스타일로 정면 돌파했다. 분열은 무능이라고 외치며 행동으로 보여주는 리더십을 선택했다. 기득권의 반발을 온몸으로 맞으면서도 결국 국민 중심의 정책을 밀고 나갔다. 둘은 방식은 완전히 달랐다. 정조는 머리로 싸운 전략가, 이재명은 몸으로 싸운 돌파형 행동가였다. 정조는 조용한 카리스마로 설득했고 이재명은 강한 메시지로 압박했다. 하지만 그들의 중심에는 동일한 철학이 있었다. 백성이 먼저다. 정조는 문화와 제도를 바꿨고 이재명은 경제와 복지를 실험했다. 결과는 다르지만 방향은 같았다. 나라가 바뀌려면 백성이 행복해야 한다는 믿음, 완벽하지 않았다는 점도 닮았다. 정조는 후계 문제로 개혁의 지속성이 약해졌고 이재명은 재원 논란과 정치적 갈등으로 비판을 받았다. 그러나 그들의 용기와 추진력은 시대를 흔들었다. 죽음 앞에서도 개혁을 멈추지 않은 리더, 그 자체가 드물다. 정조가 조선을 다시 디자인했다면 이재명은 대한민국을 다시 설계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다. 두 리더는 과거와 현재를 넘어 개혁으로 통합이라는 DNA를 공유한다. 진짜 리더십이란 권력 유지가 아니라 위험을 감수하고 백성을 선택하는 것임을 두 사람은 증명했다. 이제 질문은 하나다. 당신이 기억하는 리더는 어떤 사람인가? 조용히 판을 뒤집는 전략가인가? 정면에서 싸우는 행동가인가?
이 영상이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